어떤 정신이니 실체니 그동안 뭐 영혼이니 있었다고 하는 그런 고대 그 철학의 형이상학적인 요소를 완전히 폭파시켜버린 거예요. 니체가 그걸 폭파시켜버렸어요. 중요한 건 현실이다 이거죠. 지금 여기고 내, 내 마음이 중요하고 나의 감정이 중요하고 내 욕망이 중요하고 내 의지가 중요하다 이거죠. 이런 현재의 철학을, 현존의 철학, 우리 흔히 실존 철학이라고 흔히 말하는 거죠. 이거를 최초로 어, 정립시켜놓은 비조는 뭐 니체라고 틀림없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삶이라는 게 보면 너무 참 고달프잖아요, 한마디로. 그래서 니체가 자꾸 호명되는 이유도 결국 나의 문제고 내 감정의 문제가 중요하니까 그런 겁니다, 한마디로. 이런 개인의 철학을, 개인주의 철학을 어, 하이데거가 이어받은 거예요. 그럼 하이데거가 이어받으면서 이것이 왜 또 중요한 의미를 부여받게 됐느냐? 하이데거가 거기서 그, 어, 계시라고 하는, 어, 계시라고 하는, 쉽게 말해서 이제 그, 어, 그 은폐를, 그죠? 탈은폐시키는 거죠. 이게 진리는 은폐되어 있다는 일반적인 어떤 신화적인 요소를 탈은폐시키는 거예요. 그 깨닫게 하고. 그러니까 그 아까 말했던 그 시 얘기 중에 말했던 어떤 그, 어, 은폐된 세계에서 탈은폐된 세계로 계시로 넘어가는데, 그게 바로 이제 철학에서 말하는 실제론과 유명론의 세계죠. 실제론의 세계에서는 이게 말이 그 말 그 자체의 의미를 갖게 됨으로써 상당히 혼동을 일으키는데, 그 유명론의 세계에서는 그 말이 거짓이라는 걸 이렇게 밝혀내는 과정인 거죠. 그 장미의 이름처럼. 그 이런 그 유명론적인 그 사유를 잘 드러낸 것이 이제 니체를 이어받은 하이데거의 존재와 그 시간인데, 그 인간의 시간 속의 존재 속에서 끊임없이 돌고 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변전한다는 거죠. 그게 사실 불교 사상이에요. 그게 뭐 그대로. 그게 무의 사상이고 죽음의 철학인 거죠. 이런 무와 죽음과 관련된 이런 실존적인 얘기가 자꾸 언급이 되고 먹혔던 얘기는 작품도 걸작이고 뭐 난해하긴 하지만 걸, 걸작인 이유는, 그것이 많이 회자됐던 이유는 그 당시가 잘 알다시피 에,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던 그런 그 서구의 그, 에, 비극과 관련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일상화되어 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육이오 때, 그죠? 그 이후로 일상화된 죽음을 겪으면서 서구의 그 실존 철학이, 하이데거 철학이 그대로 들어왔던 거죠. 중요한 것은 이 니체를 필두로 한 하이데거 이런 철학들이 사실은 근대의 국가주의 신화를 전복시키는 개인주의 신화임에 틀림없습니다. 이것도 사실. 그잖아요. 개인주의 신화예요, 사실 근본적으로. 그 주변에 보면 뭐 인문학 한다고 해서 니체 뭐 많이들 떠들는데 근본적으로 개인주의, 상대주의 철학이에요. 포스트모던이라고 흔히 말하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과연 뭐냐? 이 김수영이라는 사람이 이 국가주의 철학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달나라의 그 장난에 보면 그, 어, 공통된 무엇이라는 그 공통된 그 무엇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니, 어, 김수영이 개발한 자기만의 사유의 언어입니다. 그게.
공통된 그 무엇이다 이거죠. 공통된 그 무엇이라는 건 바로 국가주의 철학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어, 김수영이가 육이오를 겪고 나서 이제 그 국가에 대한 회의를 드러낸 거죠. 이런 국가주의 철학에 대한, 어, 어떤, 어, 어떤 안티로서, 어, 안티 헤겔이즘이 안티, 안티 어, 어, 플라토니즘인데 일종의 거기로서 이제 개인주의 철학에 천착하게 되다 보니까, 왜냐하면 생존의 위기를 겪었단 말이에요. 또 본인도 육이오를 겪으면서 참 그, 어? 생사의 고비를 여러 번 넘기면서, 어? 겨우 살아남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는 그럴 수밖에 없는 시대적인 문맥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히 철학도 보면 시대의 아들임에 틀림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김수영이가 만약에 여기까지 그쳤다면은 그야말로 역시 김수영도 어쩔 수 없는 그냥 그 이식문화론의 그 수용자뿐이 안 되는 거죠. 바로 뭐냐? 이 서구의 근대 철학의 국가주의 철학을 넘어서 또 이것을 극복한 개인주의 철학조차 넘어서, 다시 말해서 플라톤과 헤겔로 상징되는 국가주의 이념 철학과, 어? 그 다음에 니체와 하이데거로 상징되는 개인주의 철학, 실존 철학조차 넘어서 뭐, 바로 뭐죠? 바로 한국의 민중을 발견했다는 거죠. 한국의 민중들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거기 자료를 뭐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또 안 되니까 끝에 있는 자료만 잠깐 좀 보도록 할까요? 그 칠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료인데 어, 요거만 하고 끝냈습니다. 그 이제 그 김수영이 이제 서구의 그, 어, 기성의 그 철학 그 흐름과 그 어떤 그 패턴을 어, 수용한 것은 틀림없습니다. 이것은 세계 철학사적으로 봤을 때 하나의 계보를 이루는 것이 틀림없어요. 그래서 천구백이십칠 년에 하이데거의 그 유명한 그 존재와 시간이 나왔고, 이것이 일본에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십 년 만에 번역됐습니다. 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번역된 이 존재와 시간을 김수영이가 그야말로 뭐 눈이 빠지도록 읽은 거예요. 이게 보통 사람들은 뭐 이렇게 많이 끼고 다녔는데 김수영은 정말 지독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뭐 얘기 들어보면 뭐 마누라가 그 죽을 때 입관할 때 그 존재와 시간을 넣어줬다 하더라고요. 너덜너덜한 그 책. 다시 또 사줬다는 말도 들리고.